언젠가 인사를 드릴 수 있을 날이 왔으면 좋겠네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아, 네. 아, 네, 기억납니다.
기억해?
아, 오랜만입니다.
너 왜 한국말 해? <laughs>
<laughs> 네.
형 계속 봤어.
아, 진짜요? 아, 감사합니다.
응. 너보다 크네 이제.
<laughs> 아, 그죠. 거의 이 정도.
어머, 이랬는데.
네.
<laughs> 따봐.
네.
고생해.
네. 어우, 아, 진짜. <laughs> 이렇게 수정을 보다가 이렇게 긴 선배님 지나가셔가지고 인사를 드릴 수 있었습니다. 초등학교 6학년 때 마지막이었으니까 4년 만에 <laughs> 4년 만에 이렇게. 그때는 일본어로 인사를 했었는데 이제 한국어로 하네요. <laughs> 성공.